청개 많이 컸네요.
많이 컸지. 이렇게 노란 게 이렇게 막, 요것도 그렇고.
이 낙과예요, 낙과.
어?
낙과.
낙하지.
예. 연한 초록색 이래죠. 오면 이거는 순머지가 아니라 계속 올라와.
어떤 건 두 개씩 그려. 그래서 나는 혹시 탭이 저건가. 이거 잘 생기다가 이렇게, 이봐, 이거. 이렇게.
고추가 이래 달린 상태에서 20개, 30개 정도면은 이렇게 위에 자연 낙과가 일어나요.
이게?
예, 낙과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. 그래, 이거 걱정 안 하시면 되고요. 여기 보면은 밑으로는 예, 낙과가 좀 있어도 지금 여기 지금 다 여기 착과되어 있잖아요. 전부. 다 되어 있잖아요. 여기서, 여기 다. 그죠? 이렇게 다 지금 수정이 다 돼가 지금 잘 크고 있단 말입니다. 이러면 걱정 안 하셔도 수정 다 됐네요. 예, 예.
다 된 거야?
이게 자연스러운 거니까 과가 20개 이상이 달리면은 위에서 낙과가 일어나요. 그러면 예를 들어 아래 이 부분에서 이제 과가 많이 달렸잖아요. 그죠? 쭉 올라오다가 여기까지 과가 달렸잖아요, 지금. 그죠? 스물 몇 개가 달렸잖아, 큰 과가. 그러면은 여기 한 중간 세대에서는 낙과가 일어나요. 그리고 자, 여기서 이제 또 정신없이 지금 확 달리게 돼 있어요, 또. 예, 그러니까 자연 낙과니까 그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예. 고추 잎이 노랗게 떨어지는 거 없는가요?
아니, 내가 5개 따냈어.
야, 일주일 만에 왔는데, 고추 키가 이렇게 더 커붙네. 올해는 순머지 없으니까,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야,
그리고 밑에 과가 많이 열리면은 자연 낙과니까 여기서 이거 낙과잖아. 그죠? 이 낙과잖아. 이 정도 낙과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. 여기 낙과면, 자, 그 다음에 요거 보면, 요, 어디 갔노? 고추 망우리가 다 졌잖아요. 요런 거는 절대 낙과 안 돼요. 여기 저 안에 봐서 전부 다 이런 거, 이거 들어가잖아. 이런 거는 절대 안 떨어져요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과 크다. 과가 한 뼘이네, 그죠?
또 굵기도 또 굵잖아, 또.
와, 이거 굵게 안 봐요.
<laughs> 길이도 그렇지만 엄청 굵어.
이거, 라이터보다 더 굵은데 상당히 많잖아요. 노란잎이 떨어지잖아요. 이 노란 잎이 떨어지는데 아랫부분에서 떨어지면은 수분 과다예요, 수분 과다. 좀 말라야 돼요. 예.
이거?
예. 영양 부족이면은 저 위에서부터 잎이 떨어져야 돼요. 그게 두둑을 좀 말렸었다가 물 주고 이러면 돼요. 교수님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그죠? 예. 이렇게 네 개만 가지고 가시면은 1차 따고 한 세대 쉬고 2차 따고, 그죠? 2차 이렇게 따고 또 그 다음에 또 쉬어요. 또 낙과가 일어나요. 그 다음에 또 저 위에 가서 또 따고 계속 이렇게 갈라게 딸 수 있는 거예요. 너무 욕심내 가지고 분지수를 많이 가져가면은 또 순보지가 오고 뭐 그렇게 돼요. <laughs> 최고로 잘 키웠다.
나 또 괜히 걱정했다. 납가락 하길래.
응,
이거 보세요. 저 지금 다 열려 있잖아.
어,
여기 20개라고 했잖아. 그죠?
응,
이거 보세요. 이게 20개면 되겠어요. 이게 지금 여기 지금 바글바글바글 하잖아. 열리는 게. 요 안에 지금 보이죠? 상당히 많잖아요, 지금. 저 뒤에 하고. 나중에 이어서 왕창 떼게 돼 있어요. 이게 이제 지속적으로 가을까지 이제 대과를 딸 수 있다는 거예요. 네, 이거는 요새 품종은 다 대부분 다 이렇게 쪼글쪼글해요. 쪼글쪼글 하지만은 짝짝 다 펴졌잖아요, 크다나.
응.
그죠? 이러면은 이상 없는 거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와, 여, 많이 열렸다, 이쪽에는.
어?
이쪽에는 엄청 많이 열렸다.
고추가 작은 게 아니라 다 똑같아.
어?
어떻게.
고추가, 크기도, 와, 이게 원래 대과종이 아니잖아. 손가락 한 3배는 되겠다. 그죠? 3배는 되겠다, 이거.
응.
와, 크다, 커. 지금부터 요소비료를 주면 안 돼요. 왜 그런가 하면은, 그 요소비료를 주면은 자꾸 이제 대하고 잎이 커지고 키가 크거든요. 그러면 열매를 맺는 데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그 복합비료를 줘야 돼요. 복합비료를. 위에 과하고 이제 열리는데 충실해야 되니까 복합비료를 한 스푼씩 쭉 줘보이소.
어제 왔다 갔는데 이렇게 또 컸네. 이런 거.
야, 이거 내가 한 일주일 만에 찾았나? 일주일 만에 찾았는데 이렇게 또 그 당시에 이마에 성장했구나. 올해 순무지는 영 걱정 안 하고 이 작품 되겠네. 성장점이 이래 지금 깨끗하잖아요.
또 아예 안 보여, 지금.
담배나방 하나도 없다고요?
응.
구독자들이 믿을라나? 담배나방 하나도 없다는데 형이 거짓말 하는 건 알겠죠?
아니야. 내가 왜 거짓말을 해?
예? 이야, 이게 구독자 여러분, 이 형님 밭에는 아직 담배나방 하나 못 잡아냈다는데 이거 진짜 믿어야 되나?
하, 내가 다 어제도 확인해 봤는데.
저도 좀 의심스럽고, 제 밭에도 아직 담배나방 피해본 거 한 개도 없어요, 아직까지. 그래, 여러분도 그 꾸준한 방제만이 담배나방을 지킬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손 대표.
과크기 장난이 아니에요. 형님, 그리고 시간 나실 때 나는 이거 다 결손 제거하고 꽃잎을 따줬는데, 형, 얘 있잖아요. 이런 거.
응, 응.
이런 거는 뭐 지금 대단해요. 야가 영양분이 지금 이래 가잖아.
그러니까, 응,
예, 이 야를 빨리 제거를 해줘 보면은, 이런 애들을 빨리 제거해주면은 저 위에 과가 빨리빨리 크고 빨리빨리 많이 열려요. 이런 거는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이런 건 시간 나면은 제거해서 이런 거 다 제거해 보이소.
어, 어,
제 생각에는 형이 이거 보이소. 지금 여기 분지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잖아.
응,
그죠?
응,
네 개인데 이 분지는 그래도 과가 달리고 올라가는데, 여기는 이 분지는 지금 과가 안 달렸잖아요. 안 달리고 키만 크잖아.
어, 어, 응,
이래 키가 큰 건 야는 야 하나를 빨리 이래 제거를 해줘 보이소.
응,
이건 의미가 없어요, 지금. 이거 하나만 제거하면은 나머지 얘네들이 저기에서 과가 상당히 빨리 커져요.
응,
이 과들이, 고추들이 빨리 열리고 영양분이 저리 가기 때문에 빨리 커져요. 예. 이게 필요 없는 거 하나 이런 거,
희생이 시켜버리라고.
예, 이런 걸 없애줘 버리니까. 자, 이거 하나 없애주면 해가지고 보죠. 저 위에 얘네들은 얘 고추들이 빨리빨리 많이 열려요. 개화도 빨리 되고 영양분이 위로 쫙 올라간다니까. 영양분을 야들한테 줄 필요가 없잖아요, 지금. 필요 없는 곁가지하고 고추님은 다 따주시는 게 맞아요. 키가 더 크면 <laughs> 우회 감당하죠. 위에 형님 많이 열릴 때 그때 영상 찍어가지고 또 구독자한테 한번 보여줘야 돼 또.
응. 그래, 한 번씩 또 흔들어주고 그래, 내가 와서.
왜 흔들어 주는데요?
어? 이거 뭐, 흔들어주면 뭐, 좋다면서 이게.
<laughs> 예.
자연 저것도 되고.
맞아요. 예. 고추 줄기를 살랑살랑 한 번씩 흔들어주면은 수정이 좀 빨리 되고 그렇게 합니다. 그렇다고 형님 막 흔들어가지고 일부러 막 세게 흔들어가지고 고추꽃 막 일부러 떠주면 안 돼요.
이봐, 보니까 이런 건 모르는데, 이봐, 요거는 두 개 생기니까 하나가 현찮아.
예.
이봐.
아니, 그거 둘 다 괜찮잖아요.
예, 현찮아. 같이 저기 되어서 그러나. 어떤 건 막 세 개 나온 데가 있어.
아마 이런 가지들은 나는 꺾어줘 보거든. 이거 하나, 이런, 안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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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거. 쪼매난 거 이거 대단한 거, 쪼매난 거, 이 가지들이 언제 커가지고 저까지 가요.
음.
그 야들을 이래 야들을, 예.
그 잘 익지도 않을 거 말하면. 그
이러면, 이래 꺾어주면 지금 이 안에 약도 잘 먹히잖아요. 약도 잘 먹고 바람도 불고, 그러면 이 대에 붙은 열매들이 빨리빨리 커요.
고추 그 꼬부라졌다.
예, 고추 꺾어줬는데,
응, 응.
지금 이 대는 여기서 지금 머물었잖아.
하나는 긴 거 있네. 응, 응,
저 위에는 저까지 컸는데, 그죠?
응, 응.
이 머물었잖아. 지금 이 고추 이런 게 아깝다고 지금 못 따고 이러면은, 아, 이 고추가 하나 열렸잖아요.
어, 맞아. 응,
아, 이거 나중에 가만 놔두면 이마에 크겠지 싶어가지고 아깝잖아요.
응.
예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마, 저 위에 손해라요.
맞아.
저 위에 애들이 안 커요. 저 위에 고추들이 빨리빨리 안 크고, 키도 빨리빨리 안 크고 그래요. 예. 얘네들은 어슬프잖아. 지금 저 줄기 뭐, 분지 키우려고 놔뒀는데, 분지가 이렇게 조만하잖아요. 예. 이 고추 큰 거 하나 열렸네.
응. 큰 거 하나 달렸어.
예, 열렸으면은, 이 안에 큰 고추 이거는 그 홍고추 돼야 되니까, 여기를, 이렇게, 여기를 꺾어요. 여기 꺾어요. 이런 거 꺾어가지고 고추 달렸어도 아깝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버리면은, 그 영양분이 저 위로 가지고, 저 위에 고추들이 무조건 빨리빨리 크게 돼 있어요.
이런 가지들 있잖아.
응.
여기 밑에 고추는 한 개 열려 있잖아요.
응.
이거 턱 놔둬 보이면 별 의미 없어요, 이거.
응.
예, 예, 꼬부라진 거 그렇고, 그렇게 요 고추만 놔두고, 여기를 내가 밑에 당겨 이래 놓으면 깔끔하잖아요.
꼬부라졌잖아. 거의 끊어버려. 응.
더 이상 여기서는 못 나게. 이쪽으로 갈 영양분이 다 위쪽으로 집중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과들이 빨리빨리 크고 낙과도 더 일어나고 그렇게 해요.
나는 뭐 붙은 줄 알았더니.
맞죠? 좀 이치가 그렇잖아. 생각해보면 이거 예를 들어 <laughs> 다 없애보고, 그죠?
응.
한 가지만 가지고 쭉 올라가 버렸어. 이게 낙과가 절대 일어날 수가 없다니까. 예, 너무 많은 가지가 있으니까 위에서 낙과가 일어나는 거야. 너무 많은 고추가 열리고 이러니까 위에서 낙과가 자동으로 일어나는 거예요.
이렇게 되면은 이 약도 잘 먹고, 예?
그렇죠. 이러면 약도 잘 먹히고, 이러면 바람 숭숭 가마 <coughs> 이거 뭐 탄저가 올 수 없는 구조잖아.
응.
그러니까 고추 정리 억수로 잘 해놨네, 깔끔하게.
이쁘게 해놨지?
야, 이건 뭐 좌우로 뭐 걸고 치는 게 없는데요. 약치기도 굉장히 좋잖아.
응.
걸고 치는 것도 없고. 형님 뭐 다른 거 문제 되는 거 있는가요?
없어. 나는 그거 궁금해가지고.
예. 일단은 칼슘 결핍하고 순무지는 이제 멀어졌어요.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, 이제는. 형님, 담배나방도 걱정 안 해도 되잖아, 이제는.
그래. 아니, 뭐,
담배나방 벌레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데, 뭐.
못 잡은 게 아니라 보이들 않는데, 뭐, 저기, 저, 담배나방 먹은 게.
예. 예.
나도 작년에 그래가지고 은근히 걱정했는데,
형님 이제 선수 다 됐는데.
응? 응.
나는 이제 하산해야 되겠다. 더 이상 이제 뭐 지도해 줄 게 없을 것 같다.
작년에 진짜 초장에 담배나방 때문에 완전히
맞죠?
초장에, 예, 완전히 뭐, 푸른 고추 따내다가 팠나고.
그때 담배나방 때문에 그 고추 거의 다 버리잖아요. 다 버리고.
예,
순무자가 뭐, 키 1m도 안 돼가 또 다 조지고, 그죠?
예,
고추 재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물 관리. 형님 알죠? 물 관리.
어, 어,
예. 무조건 수분을 넉넉하게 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방제를 하여튼 꾸준한 방제를 해줘야 돼요. 형님, 그리고, 뭐, 내 없더라도, 그죠?
어,
이거, 한 번씩 이파리를 정확히 보이소.
어,
이파리에 무슨 문제가 없나. 이파리가 변하잖아요. 그죠?
어.
뭐, 뒷면도 보고 까만 점이 생겼다든가, 이파리가 노랗게 뭐, 등등 하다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거든요. 예, 그럴 때 초기에 퍼뜩 잡으면 다 방지를 할 수 있어요. 초기에 놓치면은 방지가 안 되거든요.
그게 뭐, 응애인가 뭐 그거 와서 그러나?
예, 응애는 이 가에 있는 흔적을 딱 보면 알아요.
응, 응,
그거는 응애 약으로 치면 되지만은 뭐 전문의 세균병 이런 거 있잖아요. 갈색 세균병 이런 병들이 오면은 또 시급하거든요. 그러니까 빨리 찾아내면은 빨리 방지를 하면 돼요. 야, 이건 그림 좋다.
응? 그림 좋아?
이마에 또 크게 따갖고 하는 거 보니까 부근하죠, 많이.
포근한 거보다 재밌어. 밭에 와서 이렇게 쳐다보면.
재밌지요.
예, 작년 같으면은 막 짜증나고 그랬는데,
예. 고추농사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, 지금.
그런,
돈도 안 되는 고추농사 왜 하노? 이런 사람들 많거든요. 그런 사람 보면 좀 답답하지요.
예? 그러게 그만큼 관심을 가져야지.
그리고 고추농사는 관리예요, 관리.
맞아.
결국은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뭐 대박을 내지, 좋은 비료 아무리 써도 고추농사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.
사실 딴 사람에 비해서는 비료 거의 안 쓴 거예요, 우리는.
기본 퇴비를 넉넉히 하고 그 다음에 거의 물로 키운다고 보면 돼요.
요소 조금 주고, 지금 먼저 번에 복합 꼬랑으로 살짝 한번 주고, 그거 없어.
예.
딴 거.
요소는 형님 초반 성장할 때 초반에 요소 주고 그 외에는 절대 요소 주면 안 돼요.
초반에, 예.
요소 주면은 고추 얘네들이 면역력이 약해져요. 그래가 병충해가 오거든요.
초반에 저 가운데 구멍 뚫어가지고 그 요소 조금 주고, 그러고서 요소는 지금 아예 안 줬거든.
예, 요소는 한 번만 주고 복합비료를 주세요.
그냥
복합비료. 복합비료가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잖아요. 여러 가지 성분을 다 넣어놨잖아. 그래, 복합비료가 최고예요. 그것도 이제 비싼 거 말고 싼 거. 비도 오고 운치도 있네, 그죠?
그러고 지금 계속 성장을 하잖아, 지금.
예. 형님 계속 성장하는데 그거 왜 하려고 합니까? 그 계속 성장이 어디까지 하려고 하면 10월 말까지 계속 성장합니다.
내가 먼저 보이 그러잖아. <laughs>
그러니까 뭐 너무 잘 키워도 참 고추농사 문제다, 그죠? 적당히 해야 되는데 완전히 뭐 선수 다 돼버렸다.